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인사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이렇게 되는
아, 이렇게.
네, 보통 전 여기 보고 하는데요.
건지. 아, 예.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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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오늘 좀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버선발로 나가고 싶었는데,
근데 저희
근데 너무 아, 이거 뉴스로 봐가지고.
어, 그, 그죠.
아,
근수가 나간 사람들은 좀
음,
맞아요.
조심해야 되는데
음, 음, 음.
맞아요.
너무 액티브하게 움직이지.
맞아요.
항상 발목을 조심해야 되더라고.
맞아요.
구미에서 천안문이라는 데를 갔는데 수요미식회에서 고추짜장이 맛있다고 나섰다라는 풍문을 듣고 갔는데 소문대로 고추짜장도 괜찮았지만 볶음밥하고 짬뽕 그 두 가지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면도 보니까 흑미면, 그래서 중간에 이제 면 사이사이에 이렇게 까만 검은 흑미가 들어있어요.
볶음밥이 진짜 면이 흑미를 넣어가지고
되게 맛- 아, 그래요?
여기까지만 해.
자꾸 헷갈려.
이게 채널, 채널, 채널 주인이 누군지를 항상 되겠으면 좋겠어.
어, 고프로가 앞에 있으면 최자로드 모드가 돼가지고.
음.
<laughs> 그 다리를 보다 보니까 저희 저희 일 집 씨디가 아래 음.
맞아요. 이게 제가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제가 씨디를 사서 찾아 듣고 씨디를 사 모으기 시작하는 첫 번째 씨디였습니다.
아,
오.
제 돈으로 처음 산 씨디가 다이나믹 듀오 일 집이다가 좀 프라이드가 있어요.
오.
아 정말요?
그래서 뭐 예를 들 네네네.
오. 저희
어.
그래서
아니 이제 사인이 있네요.
사인도 거기 돼 있는 것
예.
네네네.
같아가지고 그 이거 이, 시, 이 시절 사인이 맞는 게
이게 맞아요.
네.
저희 사인이 한 다섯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이게 옛날 사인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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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바뀌면서. 근데 진짜 옛날에 한 사인인데 이거.
어, 이게 다이나믹 듀오 일 집 할 때 만든 사인이잖아.
와.
응.
십오 번 트랙 우리는 바보 여기에 당시 씨디가 불량이었는지 어디가 항상 튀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음원이 그 튄 버전으로 기억나요, 항상.
아.
그 나는 개코 돌팔이 닥터 그 있잖아요.
네.
그, 그 파트 부분 앞뒤에 어디가 항상 튀어서 그 버전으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아,
그때 씨디를 사면서 제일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Thanks to
아, Special Thanks
네.
Thanks to 보는 거 하면은 이때 아, 이 친구 예를 들면 뭐 양키님을 뭐라고 부르는구나, 뭐 이런 뭐 자주 가는 술집 어디구나 이런 거 항상 여기부터 보고, 요즘으로 치면은 이게 그 뭐 인스타 이런 느낌 아닐까요?
보는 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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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친구들끼리.
태그만 없을 뿐이지.
힌, 힌트가 되는 거니까.
맞아요.
응, 응.
맞아요. 그런 게 너무 재밌었고.
오.
그 앨범이라는 매체 자체가 그때는 저희한테는 세상하고 소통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매체였으니까 거기다 되게 많은 걸 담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이 Special Thanks to 쓰는 데만도 몇 시간 걸리고 그랬었어요.
음.
아, 정말요?
이것도 그치.
혹시라도 빼먹은 사람 있을까 봐.
이때는 막 전화기 이것도 이거 많이 없으니까 <laughs> 이거 앞에 서, 서가지고 이렇게 막 <laughs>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때 아 그래 우리가 되게 오래 한 거에 대한 보람을 느낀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 또 어떤 거를 먹으면 좋을까 고민했는데 약간 제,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셰프님보다도 더 고르기 어려운 분을 옆에 모시고 이제 음식 메뉴를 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기 최근 검색어가 재밌네요.
뭐
초밥, 잭슨, 무름 꼬꼬순이,
어우, 잭슨, 음,
어.
교촌치킨, 비비큐 편.
교촌 치킨, 비비큐. 아, 치킨도 좋아하시네.
아, 이게 되게 다양하게 드시네. 보니까 메뉴가 도가니탕, 분식 치킨, 쿠파 스테이크, 떡볶이 맥주.
<laughs>
빨리 붙어야 돼가지고요.
<laughs>
힘줄이 빨리 붙어야 돼서.
그게 도가니탕 먹은 거야.
와, 진짜 많이 드시네.
중식은 어제 저희가 밤에
아니야.
먹었지?
네.
음.
먹어가지고 야식으로 먹은 게 중식이어갖고 중식만 아니면 저는 괜찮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어, 야, 어제 야식으로 뭐 드셨어요, 중식?
아, 구, 구미에서 천안문이라는 데를 갔는데 수요미식회에서 고추짜장이 맛있다고 나섰다라는 그 풍문을 듣고 갔는데 소문대로 고추짜장도 괜찮았지만 고추짜장보다 볶음밥하고 볶음밥 너무 맛있었지.
칠곡에서 구미로 와서 먹었어. 응. 응, 맛있었어. 음. 볶음밥이 진짜 맛있었어.
짬뽕 그 두 가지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면도 보니까 흑, 흑미면 그래서 중간에 이제 면 사이사이에 이렇게 까만 검은 흑미가 들어있어요.
음. 면이 특이하더라고. 음. 흑미를 넣어가지고. 음.
되게 맛.
거기까지만 해, 이제.
아, 그래요. 자꾸 헷갈려.
이게 채널, 채널, 채널 주인이 누군지를 항상 그랬으면 좋겠어.
어, 고프로가 앞에 있으면 최자로드 모드가 돼가지고.
음.
<laughs>
이 동네에 맛집이 있을 텐데.
성산이면 여기 원래 왕갈비 막 그러고 맛있잖아.
성산 왕갈비.
음, 고기도 맛있고.
음.
최자님 약간 성산의 왕갈비 있잖아 하는 게 약간 야인시대에서 그 이제 그 지명과 그 마포 계곡입니다. 그
아, 마포 개고기.
어.
네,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어, 심지어 내 이름 개코잖아.
<laughs>
우리 거의 한 시간 고민할 때도 있어요.
정말요?
저, 저는 좀 중요해서 왔는데 뭐가 잘못됐다 그러면 하루 종일 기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럼
아니면 뼈 붙는데 좋은 거. 이, 이, 여기 회복하기 좋은 거.
뼈 근데 좋은 거
그거에 시키는 게 어떨까?
좋습니다.
도가니탕 드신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서 전, 저는 그 실제로 그 꼭 하고 싶은 게 이제 목발 짚고 족발 먹으러 가는 거였거든요. 저희끼리 맨날 얘기하는 족발 짚고 목발 먹으러 가자.
어, 족발도 괜찮다는 생각 들었고 배달했을 때 음식의 퀄리티가 거의 똑같은 게 족발이잖아.
어, 족발 나, 나쁘지 않네.
맞아요.
음, 음.
사실 족발이 이렇게 집어먹기도 좋고 뭐 털면서 하기가 좋은.
네.
예. 괜찮은데
족발 괜찮은가요?
어, 족발 좋다.
족발하고 소주 한 잔 시켜가지고 탁 먹으면서
음.
좋습니다. 요렇게도 있습니다. 망원, 망원 쪽으로 가서 이제 시장 족발들도
오,
아,
있긴 있어요.
오.
어, 이게 좋은데요? 망원 이거 괜찮네. 느낌이
괜찮다. 사
네.
냄새 좋네 이거.
점 구에 리뷰 삼백육에 가깝잖아.
네.
그 세 가지 조건이 다 되잖아.
그거 그거 시, 어, 딱 조, 이거 역시 보는 눈이
음.
제가 꼭 그 시대로 가서 살아보고 싶다가 두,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가 구십 년대 중후반 나이트 행사 많이 다니던 때 연예인들이, 그게 이제 파트 원이고, 파트 투는 딱 그 두 분 계셨을 때 이천 년대 초중반에 로데오 거리, 그때 재밌으셨죠?
음. 음, 음. 아, 로데오. 초중반 로데오보다 우리는 학창시절 때 로데오를 많이 갔고요. 이천 년 초중반 때는 마포로 많이 쐈죠. 홍대 쪽으로.
그때 이제 힙합이라는 거에 빠져 있으니까 이제 막 그래도 우리나라 힙합 언더그라운드 이런 거는 이제 홍대 그쪽 앞에서 막 마스터 플랜 이런 쪽에서 이렇게 막 조금씩 조금씩 생성이 되고 있었으니까 이쪽 많이 왔고 뭐 되게 안 어울리지만 저희 둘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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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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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출신이 그 동네 신사동 출신이어가지고
네.
예, 예.
로데오에 놀러를 되게 많이 갔어요.
아, 번개팅 좀 하고 그랬다. 이 이천 년 초반
아.
그 얘기는 하지 마.
때
번개팅은 어떻게?
네이트온 뭐지 그게?
아, 프리첼? 프리, 아, 스카.
스카이러브.
스카이러브, 스카이러브로 우리 친형이 잡아온 번개팅 건수를 하나를 넘긴 적이 있어요.
와.
우리한테.
오.
자기가 좀 더블이 돼가지고 니네가 하나
네.
예, 더블이 됐,
가라.
와.
예, 스케줄이 더블이 돼서 하나를 넘겼는데 <laughs> 우리 그때 그 옷차림이 막 그 머리에다 스타킹 캡 쓰고
<laughs>
네.
막 이랬, 이랬
조, 조렉.
근데 이천 년 초반에 듀렉을 쓰고 거기에 수염 기르고 바지는 거의 이제 그니까 이게 뭔가 그 무릎에 바지가 있는 느낌이 거의.
듀렉하고 뭐 수염을 기르고 한참 아래 이제 걸쳐 놓았는데, 음, 음, 음.
<laughs>
게다가 이제 막 엄청 큰 뭐 체크 남방 뭐 예, 예.
그 가짜 금목걸이 이런 거예요.
그런 걸 하고 실제로 평소에도 그러고 다녔어요. 이상한 애들이었는데 그 번개팅 건수가 생겨서 그 로데오 그 메인 신호등 앞에 맥도날드 있었어요. 지금 없지만 예, 거기가 진짜 그 딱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랜드마크.
랜드마크.
랜드마크, 그러니까 거기
<laughs> 미안해.
네.
약간 만남의 광장 같은 데여가지고
예, <laughs>
홍대 케이에프씨 같은 거죠.
옛날에
홍대.
예, 타워 레코드.
강남역 보면 강남역 타워레코드 그런
네, 네.
음,
느낌으로.
시티극장.
음.
음. 그래서 그 맥도날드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저희가 봐도 그 여성분 두 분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신호등을 막 건너면서 연락이 된 거예요. 그때 걸리버폰 갖고 있었어가지고 받더라고요, 전화를.
네.
어, 저희 지금 그 길 건너고 있어요. 저희 보이세요? 혹시 저희 뭐 이렇게 뭐 옷차림 얘기했더니 딱 봐도 딱 둘이에요.
네.
우리 딱 보더니 딱 뒤돌아가지고 도망가는 거예요.
와.
진짜 돌아오는 길에 칠십팔 다시 일 번 버스 안에서 우리들이 얼마나 허탈했던지 탁 앉아가지고 막 와, 걔네 맞지?
음.
막 이러면서. <laughs> 저희 군대 가기 전에는 합숙을 한 적도 있어요.
어.
음.
군대는 가야 되는데 술도 먹고 놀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근데
네. 아.
그래서 아침, 아침에 일어나서 밤까지 작업하고 한 열 시, 열한 시 정도부터 이제 샤워하고 드레스업 한 다음에
앨범도 내야 되고 이래가지고
와.
나가서 놀고 또.
보통 반대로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하고 드레스업해서 일하고. <laughs>
<laughs> 그래서 제 작업실에 방을 터가지고 한쪽에는 최자, 그리고 한쪽에는 톱밥형, 그 티비에 나온 이렇게 셋이서 합숙하면서 작업했고.
아, 네.
그게 이천 년 초반이 중후반이구나 그때는.
그, 그지 이제 군대 가기 직전이니까.
응. 그 오히려 우리는 초반 때는 안 놀았어요, 생각보다. 음악만 했어 정말.
씨비매스부터 다이나믹 듀오 일 집까지는 거의 이, 이런 애들이 없는 거?
정말 음악만.
그러니까 지방 행사에 가서 매진되고 난리 나는데도 거기서 클럽에서 이제 한 잔 더 가시라고 네. 좋은 술에 테이블에 막 다 해놔도 공연 끝나자마자 바로 숙소로 와서 컴퓨터를 가져가서 거기서 음악을 만들고 그랬어.
정말 밤새도록.
같은.
그래서 지금도 요즘 우리 얘기하는데 우리가 진짜 돈도 없고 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음악적인 열정밖에 없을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때가 음악적인 에너지가 제일 많았고.
네.
그때 스케치를 엄청 많이 해놨는데 막 십 년 후에도 그때 스케치한 걸 꺼내서 쓰고 완성하고 막 그랬었어.
음. 음, 음.
그리고 그때 입으셨던 막 맨유 저지나 V자 윈드러너, 윈드브레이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나이키. 근데 저는 그게 지금도 그게 멋있어요.
그, 그때 윈드브레이커 그것도 지금 저도 가지고 있고.
아. 네.
윈드브레이커도 다 모아가지고 창고에 넣어놨어.
그죠. 근데 아, 저희 아버지가 입고 등산 가시더라고요.
응. 응, 응, 응,
아.
<laughs> 저희가 나이키 윈드브레이커 모델도 그때 했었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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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저희한테 의미가 있어요.
음, 음.
그 윈드브레이커.
그거 진짜 뭐 지금 보셔도 이쁜 거 맞죠?
이쁘죠?
그거
아, 너무
응, 응,
진짜 이쁘죠?
괜찮,
응.
색 배색도.
괜찮은 옷이고. 예.
배색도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음. 그리고 오히려 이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지금 봤을 때 다시 괜찮아지는 거라고 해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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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되나? 그때 옷들이 지금 다시 멋있으니까.
음,
맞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저희가 선물을 준비한 게 있어요. 이게 저희가 최선님
어, 아,
응.
건데 이게
어?
아, 약간 그
여기 이, 이 풀, 지금 풀어봐도 되는 거예요?
네.
저거구나. 여- 후디하고
네.
아, 지금 딱 이제 입기 딱 좋은.
어, 레고도 주셨네.
네.
오, 이야.
아,
그 배트맨 앤 로빈 그거 있잖아요. 두 분 항상 그 듀오, 네.
음, 신나.
저희가 오랫동안 해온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이해하고 있고 많이 좋아해 주신 분이라 재밌는 것 같아요, 얘기하는 게.
심지어
네.
음.
이게 또 그 옛날, 옛날 배트맨 잭 니콜슨 때 고마워요,
맞아요.
차도 되게 위트로잖아, 이 옛날
고마워요. 이렇게 이
네.
차.
차 멋있지.
음.
음. 게임도 좋아해요?
저 게임 좋아합니다.
저희도 비시즌일 때는 콘솔 게임 둘 다 되게 좋아하던데 좀 더 어릴 때는 온라인 게임도 좀 했었고 막 와우
게임 좋아하는데 우리도.
그때 무슨 게임 하셨어요? 와우.
와우에 와우 처음 나왔을 때 빠져가지고
와, 와우 때문에 이 집이 못 나올 뻔했어.
아.
다이나믹 이제 고백 앨범을 내야 되는데 둘 다 동시에 빠져서 스튜디오에 있어야 되는 애들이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거야, 계속.
음, 계속 거기서 아이템 사고 있고. 너 그때 너 직업이 뭐였지?
그죠.
네 거? 캐릭터?
나 도적.
도적?
음.
나는 성기사.
성기사. 와.
와, 진짜 죽지도 않고 죽이지도 못하는 캐릭터를 골라서 너무 힘든 거야, 얘가.
와. 근데 저는 다이나믹 듀오 앨범 들으면 skit이 왜 이렇게 많아 했는데 skit이 많은 이유를 약간 알겠네요. 이제 <laughs> 두 분이 항상 이렇게 얘기하실 만한 게 많으니까.
그죠. 이 음악으로는 다 표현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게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게 동체 시력이 느려져서 다 스토리 모드로 해요.
네.
그냥 제일 쉬운 거.
아. 그런 게임이 어떤 게 있어요? 레드 데드 리뎀션,
리뎀션도 했지.
그것도 재밌게 했고, 음.
갓 오브 워도 이번에 계속 나온 거 했지.
갓 오브 워,
보자.
포자, 라스트 오브 어스,
라스트 오브 어스.
라스트 오브 어스 되게 재밌게 했고, 음.
콜 오브 듀티는 무조건 이제 일단 하는 거고 짧으니까.
네.
디트로이트도 재밌었고, 음.
아, 그거 맞아요.
디트로이트 재밌어, 사이버펑크.
음.
뭐 저는 이제 가족들이 다 자고 나서 해야 되니까 쓱 와가지고 이제 한 두 시간 딱 하다가 잠들어.
아. 그럼 저희 학창 시절에 몰컴하듯이 그 플스 위에 수건 덮어놓고 그렇게 하시나요? 소리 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나요?
아유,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근데 작업실 갈 때 들고 간 적은 있어.
아, <laughs> 정말요?
아니,
그러니까 아빠 그거 왜 가, 왜 갖고 가? 그러면 아, 이거 고장나서 고치러 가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작업실에 다시 설치.
결국 이제 두 대가 다 있는, 집에도 있고 작업실에도 있고.
두 분이 너무 부러운 게 정말 그 공백기 없이 되게 열심히 노시고 열심히 사, 사셨네요.
음.
열심히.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음악하는 것도 일이지만 공연할 때는 좀 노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노는 게 일이 된 케이스여서 되게 좋아요.
네. 아,
그, 그 부산에 공연이 있다면 가는 내내 뭐 골프 유튜브 보면서 이거 야 이게 아니라 손목을 이렇게 꺾어야 되고 막 이
맞아요.
음.
얘기 계속하고 막
아, 지금 완전히 다 미쳐 있어가지고 둘 다.
정말요?
제 매니저 포함해가지고 디제이까지 다 골프 넷이 치니까 음.
어, 그 차 안에 있는 사람 통째로 다 완전히 빠져가지고.
그대로 아침에 골프장에 갔다가 저녁에 공연하라고 이런 느낌이니까
와.
아니, 이거 야구할 게 아니고 이거 나면은 한번 시작해봐요, 꼭.
네. 골프요?
제, 내가 봤을 때 이 재능이 있는 어 그럼 이 몸 자체가 이 체중을 실을 수가 있죠, 충분히.
응, 잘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유연한 몸이거든. 응, 응. 어, 어.
근데
아니, 약간 그 피지에이 선수 김주영 스타일이잖아 지금.
아,
어, 좋은데?
어.
좀 더 시간이 많아지면 저희는 이제 전 낚시, 개코는 뭐 자동차 좋아해가지고
아, 맞아요. 그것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클래식카를 되게 좋아했었었는데 뭐
요즘엔 진짜 거의 못해. 했었어가 아니고 아주 좋아하는데 이제 예전 같이 막 몇 대를 사가지고 막 복원하고 이런 에너지가 안 생기, 못 생기더라고. 안 돼요, 안 돼.
비엠더블유 옛날 차 있잖아요. 그거 다 갑자기 서도 할 말 없는 거.
네. 네.
자기 멋지게 찍는다고 방송 다 불러가지고 막 카메라 설치하고 쫙 운전하는 거 찍는데 <laughs> 중간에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네.
와이퍼가 안 움직이고 막 자기가 손 <laughs> 와이퍼 이렇게 해서 출력이 안 좋으니까 남자 네 명이 타고 가는데 갑자기 동 소리가 나는 거야.
네.
와, 나 그때 얘랑 우리 디제이를 이제 데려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걷다 태워서 가는데 그 방지턱 있죠.
와,
그러니까 얘네들이 타니까 차가 내려간 거야.
네.
그 방지턱을 넘다가 밑에 에, 오일 탱크가 진짜 무슨 뭐가 뻑 소리가 나는 거예요.
헐.
그 원래는 저 혼자 탈 땐 그냥 넘어갔거든요.
네.
뭐야 하고 이제 한 이십 미터 가는데 백미러 있잖아요. 여기 미러에 무슨 진짜 피 흘리듯이 쫙 그 길이.
차, 차가 피를
그래갖고 야 너네 내려봐. 일단 내려봐서 길가에 세워놓고서는 바로 이제 보험 불러가지고 보냈다니까요.
<laughs> 그런 사서 고생을 하는 취미를 되게 열심히. 음.
진짜, 진짜 뭐 많이 하시네요. <laughs> 기억나시는 가사 중에 이거는 나 지금 이거 좀 바꾸고 싶다, 수정판을 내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 이런 게 좀.
정규 앨범 중에는 수정하고 싶은 건 사실은 전혀 없는 게 지금 생각했으면 너무 덜 익은 생각이고 틀린 생각도 있고 그런데 그 당시에 솔직한 감정이 다 담겨 있는 거고 저희는 약간 어제를 사는 사람도 아니고 내일을 사는 사람도 오늘 그냥 살고 싶은 사람들이거든요.
어. 그땐 네.
그러니까 지금 제일 재밌고 고 음.
그, 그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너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냐. 근데
네.
음.
그 되게 곰곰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 별로 안 돌아가고 싶은데 지금이 좋은데 약간 그 생각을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그때는 겪어봤으니까. 그리고 그때 옛날에 썼던 가사 중에 좀 후진 것도 많지만 보면 지금 보면 다시는 그렇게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겁도 없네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음.
네, 그때 좀 더 용감했던 것 같아요.
음.
이때 내가 이런 거 다시 할 수 있나? 뭐 이런 그 약간 울적으로 가진 않으세요? 우, 우울하거나 약간.
나이 드는 거에 대해서
네.
다시 할 수 없다는 거 알아서 별로 안 우울한 것 같아요.
그 영광의 순간들이 있잖아요. 막 뭘 해도 다 잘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네.
막 와, 우리 지금 너무 잘 나가고 지금 너무 우리가 만드는 게 괜찮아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었고, 근데 그때를 겪어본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웨이브나 흐름들이 바뀌는 게 그걸 어떻게 그렇게 유연하게 잘 넘어가시고 대처하시고 이렇게 하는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다듀의 그 운에 가까운 것 같고, 우리 회사에 있는 뭐 직원분들이나 젊잖아요.
네. 네.
다 더 빠르고.
네.
그래서 얘기를 좀 많이 듣는 편이에요. 사실 스모크도 도저히 우리가 이 체력이 감당할 수 있는 스케줄이 사실은 아니었어. 근데 이제 강력하게 이건 해야 된다.
새핑 보셨죠?
네, 그러니까 세핑에서 딱 바로 왔어. 그래서 아 그래 뭐 이게 되든 안 되든 try 해볼 그 가치가 있는 그 프로젝트인 것 같다. 정말 싸, 싸비도 십 분 만에 나온 싸비예요.
아.
사실은 퍼포먼스 한 분들이 진짜 너무 멋있는 걸 만들어서 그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이렇게 저렇게 막 엄청 막 빠르게 빠르게 진행한 프로젝트인데 아, 운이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저희는 조금 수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맨 처음에 테이프에서 씨디로 넘어갈 때, 씨디에서 이제 엠피쓰리로 넘어갈 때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막 사람들이 와, 원래 이렇게 이대로 계속 해야 돼, 보수적인 마인드로 많이 음악가 중에 그런 마인드가 많았거든요. 근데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이렇게 바뀌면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음악을 그냥 하면 되지. 음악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좀 고집이 좀 덜 센 느낌?
음, 그런, 그러니까 고집 부릴 때는 부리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모든 거에 꼭 이건 이래야 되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어, 고집이 있지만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김칫국 마시지 말자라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네.
아, 이거 나오면 진짜 대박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실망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 이거 열심히 만들 건데 이게 무조건 잘 될 거란 기대는 하지 말자. 어, 잘 되면 거기서 더 기분 좋을 수 있지만
네.
음.
예, 그러니까 섣부른 기대는 하지 말자.
그러니까 둘 다 그 버릇은 생긴 것 같아요. 기대 안 하는 버릇.
음, 음.
그냥 우리는 열심히 만드는 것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재밌게 하고, 이게 잘 되면 우리가 이것도 해야 되니까 이것도 미리 준비해 놓고 막 그런 식으로 막 설레발을 쳤다가 망하면 이 상실감이 너무 커가지고 다음 거 할 때 되게 힘들더라고요.
기대를 안 하는 버릇이 있어요.
음.
근데 저희가 음식 먹을 때도 조금 비슷하다고 엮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히려 두 분 말씀하시는 게 기대를 안 해놔야 이게 더 맛있게 먹을 수
네.
음, 음, 음,
있으니까 그게 더 고차원의 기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약간 공복을 만들어 놓고 가는 건 비슷한 거죠.
네.
음. 공보로 가면 사실 라면 먹어도 엄청 맛있잖아요.
맞아요.
딱 그 좋은 마인드셋인 것 같아요.
큰 성과가 아니어도 이 작은 거에 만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건 누가 알려주셨어요? 그런 건 두 분이 이렇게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시면서 깨닫게 되신 건가요?
그 망하는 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내는 것마다 잘 되다가 어느 시점부터는 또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어떤 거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아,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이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다 되는 것 같이 느껴졌던 시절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걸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네.
이 경제 사이클이랑 똑같잖아요.
음, 음, 어,
경제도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되는데, 근데 뭐 만약에 부동산이라고 쳤으면 우리는 여기 실거주하려고 사는 거지
음,
네.
이걸 투자하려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네.
그러니까 여기서 평생 쭉 살면 이게 뭐 오르나 내리나 무슨
음,
상관없는데.
상관이야. 이거 내가 지금 직업으로 생각하고 하는 건데.
그럼.
아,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경기는 이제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는데 경기 좋을 때 마인드로 안 좋을 때 살면 상실감이 엄청 큰 거죠.
아. 네, 절망하지 맙시다도 있고 좌절이란 단어가 나올 때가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두 분 말씀하시던 절, 좌절이나 절망하거나 이랬을 때 남 탓, 난 그 남 탓하고, 아니, 그러니까 나 걔가 처음부터 못 믿어서 하면은 그게 멘탈 회복에 되게 도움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예.
그리고 그 심리학 그 실제로 어떤 교수님도 그랬어요.
<laughs> 어. 예, 예, 예.
아, 이게 나 때문이 아니고 환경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자책하지 않고. 네. 그래서 그런 좌절들을 이겨내는 조금 약간 그런 팁이 있으신지.
음.
오히려 누구를 지목해서 탓을 하면 그 너무 죄책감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언젠간 또 그게 돌고 돌아서 그 사람 귀에 들어가요. 아, 그냥 그 소스가 좀 아쉬웠어가 나중에는 그 비트가 구렸어가 돼서 이 사람 귀에 들어가니까 시대한테 선택을 못 당했다라고 시대를 탓하는 게 오히려 예, 대중을 탓하진 않죠.
아, 아, 대중을 탓하고. 너무 구려 듣는 귀가.
<laughs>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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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러니까 음악, 음악 초창기 때 저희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시절도 있었는데, 음, 지금은 이제 그, 절대 그렇지 않고, 음,
그렇지. 아, 이게 이, 어, 어, 있었지. 어릴 때는 오히려 그, 아, 뭔가 이 상황이랑 그 비즈니스적으로 우리가 이, 이 노래가 선택을 못 받았다.
음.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덜 상처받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반대로 생각하면 너무 좋은데 안 되는 곡들이 도처에 깔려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는 더 좋은 거 하나를 만들었을 뿐이지.
음. 지금 하루에도 신곡이 막 수백 곡이 나오는데, 아, 시대가 변하고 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이제는 히트곡을 낼, 낼 생각을 하지 말고 씨를 뿌린다고 생각하고 음악을 하자.
그럼.
그냥 지금 당장 잘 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이게 막 십 년 전에 낸 곡을 갖고 막 놀잖아요.
음.
맞아요.
이게 좋다고 느껴서. 그러니까 아, 지금 시대는 그런 것 같다.
음.
상처받지 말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누구 탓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내가 내 탓이야 생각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또 좋았던 거는 둘이 같이 하니까 네. 우리가 잘못했네가 되면 이상하게 내 탓이야 하고 느낌 달라. 이거 우리가 잘못했네는 괜찮아.
음.
좀 쉬워요.
음.
그럼 그것도 반반씩 나눠가지고, 근데 반이 아니라 사분의 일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고통 분담이 되죠. 예. 음.
그러면 또 그렇게 날, 날려버리기가 쉬워요.
음.
음.
네, 아, 저 이거 족발 좀 갖다 주세요. 네. 뜯어 먹었습니다. 근데 루틴 같은 거 있으세요? 저는 요거를 확 안 뜯거든요. 최대한 이거를 잘, 잘 풀거든요.
어,
그러니까 끊어지지 않게
그죠. 이게 매듭이 잘 풀리는 날 기분이 되게 좋아.
세레머니 같이. 맞아요.
근데, 근데 이게 뭐 너무 꽉 묶여져 있어서 끊어야 될 때 좀 느낌이 별로죠.
기분이 되게 좋아요. 맞습니다.
아, 구멍만 조그맣게 내고 먹는 사람들 진짜 그것도 싫어.
아, 맞아요.
이거 막 여기 구멍 요만큼 낸 다음에 뭐 상추를 여기로 빼먹어 막 구멍을.
제가 좀 쫌생이라서 제가 알고 있는 진짜 좋은 것들은 잘 말 안 하거든요.
음.
어디 가서. 근데 식당이나 그런 거는 어떻게 어, 마음, 마음, 마인드 세팅을 어떻게 하세요?
음.
아직은 내가 좀 더 먹고 공개하자 막 이런 건 있는데, 근데 그래도
네.
더 먹고 공개하지.
지식을 공유하는 것 같이 이게 뭐 세상을 향해 내가 보내는 작은 사랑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가게들 있잖아요.
네.
아, 너무 괜찮은 가게인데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안 유명해서 망할지도 몰라.
네. 아.
그런 거는 약간 저도 위기의식 같이 느껴가지고 이 가게가 계속 영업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소개하는 것도 있고. 음.
저희 빠둥이라 부르는데요.
빠둥이들?
네.
음.
그냥 편하게 한 말씀만 해주시면.
어, 어른들이 하는 조언을 우리도 십 대, 이십 대 때 잘 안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해봤자 그냥 사실
네.
맞아.
안 들을 거 알고 있고 그냥 우리가 했던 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뭐 이것저것 실패도 겪어보고 다 부딪혀
음.
네.
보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많이 부딪혀보고 음, 고민하지 말고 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네.
맞아.
움직여보는 거?
음.
움직여본다.
음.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좀 움직여보는 게 언제나 좋고, 지금 뒤돌아보면 저는 그러니까 아, 그때 좀 더 했을 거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지, 무슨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질릴 만큼 열심히 그냥 해라.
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정말 감사합니다.
음.
네.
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아, 아유,
오늘 와주셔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나는 고, 나는 원래 고추부터 먹는데.
음, 족발 오랜만이네.